안녕하세요. 오늘은 추운 날씨 얼큰한 굴짬뽕이 생각나서 준비했습니다. 오뚜기 진짬뽕에 싱싱한 생굴 가득 넣고 청양고추 팍팍 썰어 넣어 칼칼하게 끓여내면 끝! 함께 먹을 때 맛있는 후식으로 대왕 바위굴까지 준비했습니다. 와우, 맛있겠죠? 오늘 칼칼하고 얼큰한 추운 날씨에 딱 생각나는 굴짬뽕 먹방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쎄미 송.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고고!
좋다.
시원해요. 좋다. 오늘의 디저트는 바위굴.
맛있어요. 탄산수 마시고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Good.